먼저 제삼 차 비상대책위원회 비공개 부분에 대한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먼저 인선과 관련하여 우상호, 노영민 대변인 사임에 따른 후속 조치로 조영택 전현희 원내대변인을 전당대회까지 당 대변인을 겸직하도록 당 대변인의 신규 임명을 의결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결석 중인 수석 부대변인의 이규희 부대변인을 신규 임용하였습니다. 먼저 이규희 부대변인을 잠깐 소개해드리고 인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신규 임명된 예, 이규희 예, 수석 대변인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비대위의 원활한 운영을 위하여 김영록 의원을 비대위 대표 비서실장으로 신규 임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박지원 비대위 대표의 결석 시에는 비대위 위원 중에 최다선 의원인 박병석 의원이 회의를 대신 진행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민주당의 사대강 대책과 관련해서는 금강에 관해서 지난주에 사대강 대안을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강과 관련해서는 이번 주 목요일에 민주당의 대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전당대회 개최 일자와 관련해서는 구월 십팔일은 사실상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 그런 날짜에 개최되는 관계로 시도에서는 참석이 어렵다는 견해와 교통 불편의 지적이 있었고, 그래서 다시 재검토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현재 장소가 섭외가 가능한 시월 삼일 이때는 인천문학경기장이 우선적으로 검토되고 있고, 시월 십일, 시월 십일에는 대전의 월드컵 경기장이 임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양일간의 정-, 전당대회 준비와 국정감사 일정을 고려하여 비대위와 전준위가 협의하여 결정할 예정입니다. 전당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하여 비대위가 어느 때보다 공정하고 중립을 지켜야 한다라는 지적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대위에서는 최소한 당의 상근 당직자와 비대위원들은 중립성을 훼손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특정 후보자의 캠프에 소속되는 일이 없도록 결의하였음을 말씀드립니다. 개각에 대한 대응과 청문회 일정 등을 논의하고 현안과 감사 또 전당대회 등을 논의하기 위하여 내일 오전에 비대위 대책회의와 의원총회를, 아, 내일, 어, 원내대책회의와 또 의원총회를 동시에 개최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재오 한나라당 의원께서 국회의원에 당선되신 지 십일 일 만에 특임장관, 특임장관에 내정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중앙정치를 위해서 지역을 등한시한 것을 사죄하면서 지역을 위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읍소하면서 은평구의 지역구 의원으로 당선되신 분입니다. 그런데 당선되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특임장관 자리를 덥석 수락하셨다고 합니다. 읍소가 진정성이 없는 악어의 눈물이었다는 것이 불과 며칠 만에 밝혀진 형국입니다. 이재오 내정자는 지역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는 은평 주민들에게 한 약속을 불과 열 하루 만에 공염불로 만들었습니다. 자신을 국회로 보내준 지역구 주민에 대한 철저한 배신입니다. 결과적으로 은평 구민들은 정권의 이인자에게 국회의원 당선을 위해서 이용당하고 만 셈입니다. 국민을 기만한 행위로 절대 가볍게 넘어갈 수 없는 일입니다. 아무리 이번 개각이 이재오 의원을 위한, 이재오 의원에 의한 이재오의 개각이라고 하지만 자신의 영달을 위해서 자신을 선출해준 지역구 구민들을 기만하는 것은 국민들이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적어도 자신을 뽑아준 은평 구민들을 생각하고 또 자신이 선거기간에 한 발언에 대해서 약속을 지키는 자, 자세라면 이재오 내정자는 지금이라도 특임장관직의 수락을 철회하고 물러나야 할 것입니다. 이재오 특임장관 내정자에 대해서, 어, 지적할 그런 부분이 너무 많음을 정말로 민주당 대변인으로서 너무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묵과할 수 없는 일이 있어서 다시 한번 이재오 특임장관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재오 특임장관 내정자가 청년 실업 문제에 대해서 막말을 하였다고 합니다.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이재오 특임 내정자가 한 일간지의 인터뷰에서 청년 실업 문제를 언급하면서 대학 졸업 뒤에 중소기업에서 일, 이 년 일하게 해야 한다. 그 이후에 대기업 입사 자격을 줘야 한다. 재수생들은 공장과 농촌에서 일하게 해야 한다라는 참으로 믿을 수 없는 발언을 하셨습니다.
지금 청년 실업 문제는 국가가 나서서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하는 국가적으로 매우 위중한 문제입니다. 청년 실업의 문제를 경제의 구조적 문제로 보지 않고 단지 청년들의 눈높이가 높기 때문이라고 일반화하는 것은 중소기업이나 또 농촌에 가서 먼저 일을 해보라 라고 말하는 것은 청년 실업 문제를 제대로 성찰하지 않고 정부 정책의 문제점을 간과하는 매우 위험한 발상입니다. 정부 정책, 정부 정책의 문제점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책임 떠넘기기 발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정권의 이인자로 왕의 남자로 불리우는 이재오 특임장관 내정자가 청년 실업 문제에 가지, 대해서 가지고 있는 발상인지 참으로 귀를 의심케 합니다. 대학 재수생들은 공장이나 농촌에 가서 일하게 한 뒤에 그 성적으로 대학을 입학하게 해야 한다 라는 대목에서는 실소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중소기업은 대기업을 위한 직업훈련소 정도로 치부하는 실로 오만한 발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더욱 어처구니가 없는 것은 국회의원으로서 이런 내용을 법으로 만들어서 발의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전체주의 국가나 독재주의 국가에서나 있을 수 있는 발상을 아무렇지도 않게 쏟아내는 것은 이재오 내정자의 청년 실업에 대한 발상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사고를 가진 분이 인턴 총리 위에 사실상의 특임 총리로 임명된 분이시라니 대한민국 청년들의 앞길이 정말로 걱정됩니다. 민주당은 인사청문 과정에서 이재오 특임장관 내정자의 청년 실업 문제에 대한 인식을 검증하고 또 철저히 검증할 것입니다. 검찰이 국민 뒷조사 민간인 사찰에 대한 수사를 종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꼬리 자르기식 수사 정말로 우려됩니다. 철저한 수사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국민 뒷조사 민간인 사찰에 대한 검찰의 수사 의지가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인규 전 공직윤리조사관 등 관련자들을 십일 일에 기소하고 수사를 사실상 마무리하겠다라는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검찰의 수사가 결국 요식행위에 그치고 마는 것 아니냐 하는 우려가 수사 초기부터 있어 왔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몸통을 제대로 밝혀내지 못한 채 수사를 사실상 마무리하겠다는 것은 전 국민적 관심 사안이라는 점을 미루어 볼 때에 매우 실망스러운 처사입니다. 그동안 민주당에서는 검찰의 수사에 예의주시해 왔습니다. 검찰 조사가 불성실하거나 꼬리 자르기 식으로 마무리된다면은 국회 차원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이 사건에 대한 진상을 규명하겠다라고 말씀드려왔습니다. 국정을 농단하고 국민을 불법 사찰하는 것은 결코 좌시할 수 없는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사건의 책임자와 몸통, 몸통을 끝까지 밝혀서 두 번 다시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검찰의 수사가 국민적 의혹을 제대로 밝혀내지 못한 채 종결된다면 민주당은 국정조사와 특별검사제 도입 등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국정농단의 책임자를 규명할 것입니다.